평큐 땅평큐 땅평큐 땅평큐. <laughs> 리븐 클래스 구독. <laughs> 이지라. 자, 피즈는 1레벨 W 찍었네. 빠져 빠져. W 썼다. W 썼다.
어떤 상황을 모르겠어.
저거 썼을 때 딜교하지 마. 지금. 그냥 하면 잡겠는데?
First blood.
자, 이건 W 빠졌을 때 딜교를 해서 이긴 거예요.
난 스스로
그리고 피즈가 부패 물량이고 저는 도란검이기 때문에 템을 들고 있는 제가 더 세겠죠. 1렙 싸움은. 싸울까?
배우는 법이지.
2렙이라서 한번 싸워볼라 했는데. 근데 피즈 1렙 때 생각보다 세네.
모두가
W 꺼졌는데 딜교했는데도 거의. 집 갔다 오자. 이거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새끼 온다.
오랫동안 방랑했지.
이까지 올라나? 저는 녹화 아프리카 TV 걸로 해요. 도란검 하나 더 사자. 투도라는 필수지. 바로 텔 타고 여기 와드. 뭐야? 와드.
난
나 와드 박아야 되는데 모르고 이거 와드 장신구 바꿔가지고. 2렙 때 재간둥이 찍었네.
오랫동안 방랑했지.
재간둥이 쿨이 길거든? 지금 킬 각인 것 같은데.
적을 처치.
이건 재간둥이 쿨 타임이 아마 18초인가 되기 때문에 피즈가 다이브 설마 치겠어라는 아니라는 생각에 바로 다이브 쳐가지고 깔끔하게 dive.
눈을 고스란히 비추.
W 선마 하세요. W 선마. 피즈 상대로 W 선마. 원래 피즈한테 이기기 쉬워. 피즈한테 Q 선마 안하고 W 선마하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주면 재간둥이 쿨만 계산 잘하면 이기기 쉬워. 일로 와봐. 튕긴 척. 재간둥이 18초인가 될걸? 16초인가? 길어. 튕긴 척.
필요는
적에게 당했습니다.
튕겨서 그래. 방금 튕겼어 진짜. 이건 튕긴 척이 아니고 튕겼어요.
아, 튕겼네. 아, 튕겨가지고 멈춰가지고 컴퓨터 잠시 멈춰가지고 튕겼네요.
난 영혼까지
아, 죄송해요. 방송 중에 튕길 수도 있어. 렉 걸렸나봐. 아씨, 왜 렉 걸리고 그러지? 리븐 미드 리븐은 구려. 옛날에는 미드 리븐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미드 리븐 페이커가 쓴 건데 제이드 카운터로. 지금은 별로 안 쓰죠. 구려가지고.
저들은 도를 넘었어.
미니언 많을 때 딜교하지 마세요. 피즈 집 가야 된다. W 선마 하세요. W 선마. 피즈가 체력이 저런데 집에 안 가는 거 보니까 녹턴이 한번 더 온 거 같은데. 부시 안에 있는 거 아이가? 여기나 여기나 여기나
희생당한 이들의 복수.
없네? 올 거 같은데 갱. 타, 타, 타. 녹턴 bottom이다. 녹턴 bottom일 때 이제 피즈 압박하는 거예요. 정글이 없다는 생각을. 정글 위치를 보고 딜교를 해야 돼. 스턴!
내 마음의
천동조 터트리고 빠지고. 다이브 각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와. 라인 빨리 미세요. 이건 라인 빨리 미는 게 중요해. 피즈가 집 못 가게. 집 갈 거란 말이죠. 근데 라인을 존나 이렇게 빨리 밀면 라인 버리기 아까운데 집에 안 가야지. 봐. 원래 그래. 이게 약간 모든 구간에서 라인을 놓치는 게 일단 크기 때문에 이거는 다이브 치면 되죠. 그냥 공을 딱 쓰고 이렇게 재간동이 쓰기도 전에 스턴 궁극기로 죽여버리면 됩니다. 피즈는 W 선마 하면은 훨씬 쉬워요. 재간동이 쿨 돌기 전에 스턴으로 이제 조질 수 있어서.
언제나 시간이야.
심리학자가 아니고 이거는 내가 롤 만판 했는데 어쩔 수가 없는 거야. 탑솔로로서. 이건 천상계에서도 다 통해. 라인 밀면은 집에 가기 힘들지. 라인 버리면은 그거 차이가 그대로 벌어지니까. 텔포가 있으면은 집 갔다가 빠르게 텔 타서 라인 안 놓치면 되는데, 텔포가 없으면은 대포 미니언 라인 한 번 놓치면 이제 게임 터지니까 어쩔 수가 없는 판단이죠 저건. 나도 저럴 때 많아. 아, 이거 라인 놓치면은 top 지는데 터지는데, 아, 이 라인만 먹고 집에 가자, 약간 이런 게 많아.
과거의 인간은 피로 물들었어.
탱탱이는 너무 재밌고 잘하는데 리븐밖에 없는 게 아닌데, 나 리븐만 있지 않는데. 요즘엔 챔피언폭 넓혀가지고 리븐 말고도 다른 거 많이 해요. 방송 많이 보세요. 일단 방송 별로 안 보니까 저런 소리 하는 거지.
오랫동안
스턴, 평큐.
재간동이 안 쓰나? 재간동이 쓰라고. 재간동이 쓰라고. 그래. 재간동이 빠졌을 때 기다렸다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지금 재간동이 쿨이죠? 지금 들어가서 평사큐? 일단 플래시 뺐으니까 837. 이젠 집에 가겠죠. 저건 집에 갈 거야 무조건.
모두가 지나가야
하지만 여기서 집을 가기 때문에 여기 와드 봐가지고 집 한번 끊어주고, 그 다음에 2차 타워 옆에서 집에 가고 있겠죠. 제가 가면 빠집니다.
어떤 싸움도 안 되지.
오! 자, 초기화. 200원밖에 안 주기 때문에 따고 죽으면서 초기화까지 시켜주면서, 여기서 우리 촉초비 형님이 리븐 클래스에 반하셔가지고, 아, 여기서 100고개까지 받는 리븐 클래스 형님 봤으니까 퀵비 드리겠습니다. 중계방에서 형님 본방으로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앙, 탱모띠. 아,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와. 어! 와, 흐름 지렸다. 타워 팰리스 형님 중계방에 계시고, 우리 서울 바나나님이, 여기서, 저는 바나나 아니고 바론인데, 아, 형님 100개 감사합니다. 와, 촉촉이 형님 중계방에서 또 100점을, LOL개를, 아, 여기서, 촉촉이 형님 100점, LOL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본방으로 오세요. 어서. 아, 백모띠. 와, 터지네, 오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닉네임은 타워 팰리스신데, 니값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 형님, 타워 팰리스 형님이시면 니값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니값 한번 합시다, 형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스란히 비추는 법.
일로 온나? 얘 궁 안 썼나? 야, 찌른디? 찔러라. 그렇지. 로이조 형 열혈이라고? 진짜? 로이조 형 열혈이면 그냥 보통 형님이 아닌데? 거기 방송계 열혈 컷이 그냥 내 거에 한 10배 넘지 않나? 와! 타워 팰리스 형님 진짜 로이조 방송 열혈 형님이신데?
진득.
와, 형님. 와, 그런다고 제가 퀵변을 드리지 않습니다, 형님. 네, 저는 차별하지 않기 때문이죠. 설레셨죠? 아, 촉촉이 형님! 아, 여기서 에롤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앙, 백모띠. 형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촉촉이 형님 본방으로 오세요. 퀵비 드렸는데.
타워팰리스 형님, 아, 재방송 열혈컷은 로이조 형 열혈컷에 거의 그냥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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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정도일걸요, 형님? 꾸훈님, 아이고 한 개 팬가입 감사해요. 근데 왜 중계방에 계시? 퀵뷰 로이조 형이 퀵뷰 안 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타워팰리스 형님, 로이조 형한테 퀵뷰, 로이조 형이 퀵뷰 안 줘? 열혈한테? 난 열혈이 퀵뷰 달라면 그냥 바로 퍼주는데 그냥. 뭐고? 간질지 마라. 피했다. 거의 헬퍼급. 여기서 타워 바로 깨주면서 갈 길 잃은 피즈 바로 솔킬.
파괴했습니다.
초기화시킨 보람은 여기 있지. 바로 솔킬 따주고 미니언까지 개 깔끔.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워 팰리스님 또 한 개 쏘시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스팜님 한 개 팬가입 감사해요. 속는 셉 치고 우리 타워 팰리스님 퀵뷰 드릴게요. 형님 본방으로 오세요. 아, 네 진짜 원래 이렇게 퀵뷰 아무한테나 안 주는데 진짜 로이조 형 방송 열혈이니까. 로이조 형 입원하셨다는데 내 안부 카톡 하나 보냈는데 연락이 안 돼가지고 로이조 형이랑 연락됐으면 바로 그냥 로이조 형이 어디 병원에 있는 줄 알고 제가 그걸 가요. 텔 탄다. 야 홍해라. 아, 열혈 아니라고? 열혈이라는 것 같은데? 아, 저분 아니라고요? 뭐야 이거 베인 개꿀 아이가. 하! 원콩! 천둥군도 안 떴다.
희생.
잉. 아, 열혈 맞잖아. 나 확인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열혈 맞으셔. 아, 촉초비님 본방 오셨네요. 어서오세요. 퀵뷰 쓰셨어요? 핵맞디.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50개 또. 진짜 감사해요. 아. 게임 정지 24시간 기준이 날짜 기준인지 그 24시간 기준인지 24시간 기준이에요. 내 방송 보고 욕 좀 배워가지 마라. 욕 배워가지고 바로 정지 먹었나.
저들은 도를 넘었어.
솔직히 저는 욕을 방송에서나 쓰지 실제로는 욕 안 쓰거든요. 거의 욕 잘 안 하거든. 조금은 당연히 하는데 실제로는 거의 욕 안 해요.
링? 깝친다. 깝치지 말지어다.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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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키야! 우리 타워팰리스 형님! 아, 로이즈 형님 안 계시니까 또 와주셔가지고 형님 감사합니다. 로이즈 형 없으니까 볼 방송이 없죠. 뭐야 이 사람. 매니저 잘못 줬네. 아, 형님 감사합니다. 여기서 타워팰리스 형님 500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역시 로이즈 형님 열혈 클래스. 와, 앙탱몬띠. 와, 형님 감사합니다. 타워팰리스 형님이 제 방송 온 거 보면은 와, 로이즈 형 다음으로 볼 건 탱탱이 방송이다 하는 거 인정하시는 부분입니까 형님?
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
그러면 타워팰리스 형님 미션 갑니까? <clears throat> 저 마이크 컴소닉 055010? 어디 갔는데? 이 나한테 도망갈 수 있다 생각하나 리븐한테. 팜 팜 팜.
적을 처치했습니다.
돌겠네. 별풍 안 쏘면 대답도 안 해주네. 형님 제가 별풍 안 쏘고 건빵이라고 뭐 채팅 무시하고 그러지 않아요. 제가 채팅을 잘 읽거든요. 근데 채팅이 워낙 많다 보니까 다 읽기가 힘든 거지, 뭐 누구를 가려서 채팅을 읽고 그런 거는 있다고 보십니까? 뭐 별풍선 막 1000개 쐈다고 채팅을 읽어주고 그럴 것 같아요? 조금은 있는데 심하진 않습니다 형님. 아, 맞았다. 내 사나! 내 사나! 개까비 잡았다. 어씨! 오케이 어씨.
전장의 지배자
어? 다 잡나? 와! 내가 그래도 스킬을 다 빼주긴 했는데 다이애나 딜 존나 세네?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팔면 히드라 나온다. 와, 템 어떻게 간 거야? 어?
전설의
다이애나가 미드가 아니고 정글 다이애나라고? 개질이네. 와, 인정. 와, 우리 희염이님. 아, 중계방에서 또 100개를 퀵배 드릴게요. 큰손 형님들이 왜 이렇게 다 중계방에 계시냐? 아이고. 아, 여기서 희염이님 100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번 하지 마세요. 한 판 샀다가 청약 처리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전판에 아이번 한 판 했다가 바로 청약 철회했다 이거. 아이번 하지 마세요. 아이번 하시면 진짜로 후회해. 아이번 저거를 돈 받고 파는 게 라이엇이 잘못된 거야. 저거는 이제 돈을 이제 자기들이 주고 하게 해야지. 저 챔프를 돈 받고 판다는 거 보고 깜짝 놀랐네 내가. 저런 챔프는 우리한테 돈을 주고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는 챔프인데 내가 보기에. 아이번이 연구가 안 돼서 그럴 수도 있는데 진짜 굴에 빠졌던데 내가 쓰기에. 뭐고 베인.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아! 야, 죽는다! 아! 야, 트타의 힐! 그렇지. 아, 왜 밀어? 이거 잡는 건데. 까비. 좋았다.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 그러고 좋았다.
어떻게 나아가야 하지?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목 안 좋아 요즘에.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자, 추천하고 즐겨찾기 좀 눌러주세요 형님들.
칼은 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 법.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한번 나왔다. 깝치지 말지어다.
폭력을 통하는
아, 공 날렸으면 이거 triple double kill인데. 와, 존나 아깝네. 찢어라. 잡았다 이거. 아이고, 왜 레이저 그렇게 써. Q평. 나이스. 와, 이거 진짜 아깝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목 아프다. 아. 타워펠리스님 나갔어.
난 영혼까지
좋은 거 보러 가셨나봐. 아무리 간지러.
오랫동안 방랑했지.
먹어도 되는데? 리시해 줄라 했는데 자, 나한테 주네. 착하네.
과거의 짐들.
도배 좀 하지 마세요. 잭바워님. 도배하시면 강퇴당해요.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아이 새끼 도배를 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어, 뭐야. 탈진. 아, 진짜 아깝다. 공 좀 빨리 써주지. 다 잡을만 했는데. 아, 까비. 어제는 새벽까지 하더니 오늘 언제까지 해요? 그건 모르겠어요. 컨디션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은데. 언제까지 해줄까? 오늘 한 3시까지는 하지 않을까? 저도 뭐 방송을 정해놓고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컨디션에 따라서 일찍 방송할 때도 있고 늦게 할 때도 있어가지고. 내 아리까지 죽이긴 했는데 죽었네. 녹턴이 자꾸 나한테 궁 써가지고 1대4 하는 느낌이다. 녹턴 한번 죽여야겠다. 난감하네. 야, 이거 따라가면 잡는다.
어떤 싸움이 기다리고 있을까?
일로 와. 넌 씨발 왜 자꾸 나한테 자꾸 합치는 거야? 아, 3대1 하는 기분이네. 왜 자꾸 다 나가 나한테 오냐. 우리 팀 그냥 미드 밀어버리지. 히야미님 또 40개 감사합니다. 다이애나랑 남이랑 듀오인데 PC방 인터넷 끊겼대. 곧 들어온대. 질 수가 없다. 근데 자리 옮기고 들어온다는데 자꾸 죽어주면 안된다. 이 시간에 바로 먹히면 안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이 매자이 가네. 정신 좀 나왔네. 와! 페이퍼 박스 가청님. 여기서 통큰 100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퀵비 드릴게요. 본방으로 오세요. 형님 감사합니다. 본방으로 오십시오. 1렙에서 만렙까지 쌍부 쓰면은 이틀이면 찍어요. 만렙까지. 플래시 없었는가 보네.
제압되었습니다.
나는 유채화 쓰고 베인 원콤 해버리기. 일로와.
모래 아래죠.
나 좀 그만 괴롭혀라 이제. 나 좀 그만 괴롭혀라고. 내가 뭐 호군 줄 아나.
저 날뛰고 있습니다.
파. 쌍부가 뭐냐면 쌍부스터라고 이제 경험치 2배 주는 그 부스트가 있는데, 그걸 어떻게 쓰냐면 그게 두 개가 있어. 몇 판 경험치 2배 주는 몇 판째가 있고 판제가 있고, 그 다음에 기간제라고 이제 며칠 동안 그 2배로 주는 그게 있는데, 그걸 두 개 같이 쓰면은 3배인가 3.5배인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랫동안
한 판 이기면 경험치를 거의 3배를 줘요. 그래서 그거 한 쌍부 다 돌리고 한 100판 사면은 깔끔하게, 예, 이틀이면 찍을걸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빡세게 하면. 하루에 5시간씩 이틀 하면 만렙 찍어. 1부터 30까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고 우리 다천돌 문어 형님. 아, 여기서 오늘 통큰 팬가입 진짜 많네. 팬가입 감사합니다. 중계방에서. 아이고 형님 감사합니다. 앙 백모띠. 아, 형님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오늘 중계방에 클래스가 있네. 탱탱아, 우리 집 강아지처럼 귀엽게 생겼다. 저 말 들으면 좋아해야 돼요? 아니면 막 <laughs> 개같이 생겼다는 건 말인데. 딜량 1등 깔끔하게. 다음 판. 아 진짜. 아, 님들이 구독 안 터져고 탑 터졌네. 아 망했네 씨. 구독 좀 눌러주세요. <laughs>